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 땅을 정복한 뒤의 일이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유산을 아직도 받지 못한 지파가 일곱이나 남아 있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느 때까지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러 가기를 미루겠소? 당신들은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을 선출하시오. 내가 그들을 그리로 보내겠소. 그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닌 뒤에 자기 지파가 유산으로 받을 땅의 모양을 그려서 내게로 가져오도록 하겠소. 그 땅은 일곱 몫으로 나눌 것이오. 유다는 남쪽의 자기 영토에 머물고 요셉 족속은 북쪽의 자기 영토에 머물도록 하시오. 당신들은 그 땅을 일곱 몫으로 나누어서 지도를 그리고 그것을 여기 나에게로 가져오시오. 그러면 내가 여기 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당신들의 몫을 결정하겠소. 그러나 당신들 가운데서 레위 사람은 받을 몫이 없소. 주님의 제사장이라는 직분이 곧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오. 또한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쪽 지파는 주님의 종 모세가 요단 강 건너 동쪽에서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소. 그 땅의 모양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이 떠나려 할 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지시하였다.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녀보고 그 지도를 그려서 내게로 돌아오시오. 내가 여기 실로에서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당신들의 몫을 결정하겠소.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의 명단을 작성하여 책에 일곱 몫으로 그려서 실로의 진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왔다. 실로에서 여호수아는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고 거기에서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에게 그 땅을 나누어 주었다.
오늘도 하세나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은 한자리에 오래 머무는 것보다 더 나은 기회를 찾아 이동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시대입니다. 직장도 거주지도 관계도 빠르게 바뀌는 세상 속에서 누군가에게는 머무름보다 이동이 더 익숙한 삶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그런 시대일수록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삶의 조건이 아니라 방향을 잡아줄 중심일지 모릅니다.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끌리듯 따라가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배우며 걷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과 함께 머물며 살아가는 자리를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믿음은 결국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뿌리내리는 삶으로 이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그 자리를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세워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회막을 세우고. 오늘 말씀 일 절에 새로운 지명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실로라는 지명입니다. 실로라는 지명은 여호수아서에서 처음 등장하는 지명입니다. 성경에서 실로는 매우 중요한 지명 중 하나입니다. 이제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은 길갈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홍해를 건넌 후 가나안 땅에 들어섰고 전쟁을 준비하고 치르던 중요한 장소였죠. 하지만 이제는 전쟁의 시대가 끝나고 정착과 예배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길갈이 가나안 정복기의 전투의 중심이었다면 실로는 정착한 이스라엘에게 예배의 중심이 됩니다. 이곳은 이후 사사기와 사무엘상 시대까지 이스라엘의 종교적 중심지가 됩니다. 이처럼 실로는 단순한 지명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실로에 회막이 세워졌다고 말합니다. 회막이 무엇입니까? 회막은 하나님의 임재와 만남의 장소입니다. 그 회막이 이제 실로에 세워졌다는 것은 단순한 장소의 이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가운데 중심이 되기 시작했다는 상징적인 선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회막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고 일곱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땅을 얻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가나안 정복의 여정을 마치고 실로의 회막을 세우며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삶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실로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생활을 시작한 것입니다. 요즘 우리의 삶은 어디에 정착하고 있으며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삶의 자리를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삶이 누구를 중심에 두고 세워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실로와 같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중심이 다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을 뽑아 땅을 조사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보고서를 바탕으로 실로에 있는 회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 기업을 분배합니다. 여기서 성경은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는 표현입니다.
이 짧은 문장 속에 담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땅을 누가 많이 갖느냐, 더 좋은 곳을 차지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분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분배는 단지 행정 절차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그 분깃은 각기 다르지만 불평하거나 거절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몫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왜 나는 이 자리에 있을까? 저 사람과 비교하면 나는 너무 부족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마음을 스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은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삶의 분깃이란 내 뜻과 판단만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각자의 몫을 스스로 선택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주어지는 그 몫을 신뢰하며 받아들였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첫걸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몫은 내가 원하던 자리가 아닐 수 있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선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스라엘이 전쟁의 중심에서 예배의 중심으로, 길갈에서 실로로 신앙의 자리를 옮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디에 정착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삶을 누구 앞에서 어떤 기준으로 살아갈지는 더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의 중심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돌아보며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마음과 삶을 다시 세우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가족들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고단한 하루를 이겨낼 수 있도록 아낌없는 격려와 칭찬의 말을 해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